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청호동 방파제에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? 그것이 궁금합니다. 그래서 선주홍TV는 그 궁금증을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청호동 방파제는 남쪽을 바라다 보고 있어서 그래도 얼음이 얼었거나 그런 부분은 없네요. 자, 많은 분들이 쭉 서 있는데 최근에 며칠 동안은 또 숭어가 안 나왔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오늘은 어떨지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직 이면수가 나오지 않고 있어 가지고요. 많은 분들이 그 사이를 노려서 숭어 훌치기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. 자, 여기 사장님은, 안녕하세요 형님. 예. 자, 사장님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<laughs> 자, 여기 사장님은 사당동 태평백화점 뒤에서, 사당동 태평백화점 뒤에서 인계동 껍데기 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내려오셨는데 어제는 한 마리 잡으셨답니다. 한 마리 잡아갖고 또 맛있게 회를 떠서 드신 것 같아요. 형님 좀 잡았어요? 잡았냐고요? 어디 있어요? 어디 물에 담가놨어요? <laughs> 자, 여기 형님은 한 마리 잡았답니다. 너무 물에 담궈놨다는데, 숭어에 잡힌 마리수보다 <laughs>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한번 가서 잡아놓은 걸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기다리면 사람들이 많이 계시니까 잡는 모습을, 숭어만 들어온다면 잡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선 먼저 잡아놓은 거 한 마리 잡았다니까 가서 보여드리고요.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이렇게 망에다 담아 놓으셨는데, 자, 어제도 한 마리밖에 못 잡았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형님이 완전히 숭어 박사인데요. 와, 엄청 크네. 자, 숭어 박사인데요.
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망이, 예, 아, 미끌한 게 잘 생겼습니다. 아, 예. 자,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자, 또, 자, 홀치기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가서 잡아놓은 거 말고요. 이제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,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여기가 이 근처에서는 제일 핫한 곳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 보니까 제일 핫한 것 같아요. 저쪽이 바삐들 움직이고 있네요. 저쪽으로 왔나 모르겠습니다. 한 마리가 왔답니다. <laughs> 한 마리 갖고 벌떼같이 달려들고 있습니다. 한 마리를 보고. <laughs> 자, 아, 지나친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, 여기 형님이 또 던졌습니다. 히! 아, 놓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음 순서로 넘어갔습니다. <laughs> 다음 순서요. 자, 한 마리가 들어왔답니다. 한 마리. 힛! 아, 힛! 아.
여기 있어, 여기 앞에 있다. 여기 앞에 있어, 앞에. 앞에 있다. 깔았어, 와. 바닥에 깔아가지고, 이거. 야, 그 앞으로 갑니다. 그 앞으로 가요.
자, 한 마리 가지고 벌떼같이 달겨들고 있습니다. <laughs>
야, 그거 못 건지네.
자, 해제됐습니다. <laughs> 해제됐습니다. 자, 숭어가 잘 안 들어오네요. 자, 바다 구경이나 <laughs> 하십시오. 고기가 안 들어오니까 바다 구경이나 하십시오. 자, 저쪽에 보이는 곳은 동명항 방파제입니다. 동명항 방파제도 낚시꾼은 안 계시는 것 같고요.
관광객들만 좀 지나다니시는 것 같아요. 자, 저 끝쪽에 원투 낚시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원투 낚시도 별반 소득이 없습니다. 자, 요즘은 이면수가 인광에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요. 항상 해마다 요 시기는 고기 어종들이 잘 안 나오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 낚시 유튜버들은 요 시간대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합니다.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있으면 이제 숭어가 백태가 기면 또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예, 이면수가 나오고 있으니까. 자, 염전해변에는 숭어가 지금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염전해변도 가까운 시일 안에 찾아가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람들이 바빠졌습니다. <laughs>
돌았어? 온다, 온다.
자, 캐스팅 들어갔습니다.
온다. 말이 안 된다.
자, 준비 들어갔습니다.
완전 엉뚱한 거. 저기 있는데.
자, 이쪽이 바빠졌습니다. 뒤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형님도 캐스팅 했습니다. 자, 뒤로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돌아갔다고 합니다. 자, 오랜만에 왔는데 한 마리 걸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빠진 것 같습니다. 자, <laughs> 욕도 막 나오고요. <laughs> 자, 여기 껍데기 사장님도 캐스팅 했습니다.
자, 밑으로 바짝 기어 다닌답니다. 자, 바쁘기만 했지 소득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저기 걸은 것 같습니다. 아, 한 분이 걸었나요? 아, 빠진 것 같습니다. 자, 좀 가까이 접근하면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한 <laughs> 마리가 온 것 같은데요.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그럽니다. 자, 이쪽에서 허탕 치셨고 이쪽으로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자, 실패한 분들은 <laughs> 어깨총하고 계십니다. 어깨총. <laughs> 자, 저쪽으로 지나간 것 같습니다. 그냥 너무 빨리 가서 아마 잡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어깨, 형님 빨리 어깨총해요. <laughs> 자, 저쪽으로 지나간 것 같은데요. 자, 예. 이번 놈도 명이 깁니다. <laughs> 명이 길어서 살았습니다. 자, 온지 한 2시간 넘었는데요. 그 시간 동안 아직 이게 한 마리도 못 잡으셨네요. 다들. 예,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데 한 마리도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간 뒤에라도 많이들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